연서 어, 앉고 싶은 대로 가봐. 오늘 오늘 연서랑 아빠가 이 영화관을 통째로 빌린 느낌인가 봐. 어때? <laughs> 출발. 우리 좀 위로 올라가자. 여기 여기 A B C D 있잖아.
나는
A B C D E F G
E
F G
E
H.
H
어, H 다음에 L. 어, 어, H I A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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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여기 I. 여기. 어, 이쪽. 좋아.
어디가 차가 차가 차가.
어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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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앉으면 되겠다. 팔, 구 번. 잠깐만.
어, 아빠가 팔이야?
자, 음, 여기 여기.
내가 구야?
너 너가 팔 앉아. 응. 거기 음료수 꽂아주고. 그다음에 맛있어? 아, 잠깐. 잠깐.
누구지?
음, 잠깐만. 또 넘겨줄게. 됐다. 야, 어때? 연수야, 영화관에 지금 사람 있어 없어?
없어.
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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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화관 다 우리가 통째로 영화관 빌려버렸지. 이게 아침에 일찍 와서 그래. 다른 친구들 아직 코 잘 수도 있어. 우리 무슨 영화 본다고?
아, 방금
파이어 하트.
다이아, 다이어, 파이어, 하티, 하티, <laughs> 하트.
파 파이어 파이어 하트. 알았어. 재미 재밌게 보자.
어, 생거리, 거리 탕탕탕.
유남생? 그래. 그래. 유남 그리 그리.
어머. 남 쌩쌩거리거리 탕탕탕, 얘는 쌩쌩거리 탕탕탕.
야, 근데 팝콘 왜 혼자 먹니? 아빠 하나 줘야지.
음.
응. 응, 야, 너 베이비시터 필요하겠다, 그지?
어,
그 베이비시터 가져올까?
괜찮아.
그, 응?
근데 아빠, 어, 나 앞머리 있을 때가 좀 더 예쁘지 않아?
아니, 너는 그냥 있어도 없어도 다 예쁜데?
안 돼, 나는 앞머리 있는 게 더 예쁜데.
근데 아니, 지금 앞머리 이거 지금 일부러 아빠가 없앤 거야. 왜 그런 줄 알아? 영화 볼 때는 앞머리가 쓸 데가 없거든.
피.
여, 영화 보는데 누구한테 보여줄 거야? 응? 어, 너
음, 맛이 좀,
영화 끝나고 만나?
음.
응.